네, 오늘 많이 잡았습니다. 이것만큼 잡았는데 킵 사이즈 안 되는 건 바로바로 방생을 해줬고요.
31?
네.
31 정도.
네, 딱 31 정도. 네, 안녕하세요, 토끼루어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청사포로 지금 나와 있고요. 자, 끝에 전망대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네, 청사포 지금 하진이네 앞에 도착을 했고요. 해운대 청사포 포인트는 이렇게 넓게 갯바위로 되어 있는 shallow권 포인트입니다. 저번 겨울에 이쪽에서 볼락을 많이 잡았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저 끝에 지금 제가 가려고 했던 곳에 이미 한 분이 하고 계시네요. 저쪽 주변에도 한번 가보고 오늘은 저 끝에 전망대 아래쪽에 이쪽에 가서 뭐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진입로는 이쪽 계단을 타고 내려가시면 이렇게 갯바위가 조금 위험하긴 한데 천천히 가시면 한 10분이면 충분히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이쪽에서 제가 볼락 잡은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또 참고를 하셔도 됩니다. 계속 똑같은 화면이라서 영상은 더 이상 안 찍었는데 사실 여기 겨울에 한 10번 넘게 왔었습니다. 올 때마다 한 평균 22 요 정도 되는 볼락을 항상 한두 마리는 가져갔습니다. 지금은 저쪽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사포 이쪽은 물이 빠졌을 때 돌들이 생각보다 미끄럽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파래랑 이끼가 정말 많아요. 여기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들물이 시작해서 만조쯤 되면 건너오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낚시를 하시다가 물이 조금 들기 시작한다 그러면 나와야 돼요. <laughs> 계속 있으면 갇힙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요 앞쪽에 이렇게 장애물이 있고 앞에 큰 바위가 있고, 그러면 고기들이 이 바위 주변 발밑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당연히 밑걸림은 조금 생길 수가 있는데 요런 쪽을 공략하기가 좋습니다. 수심은 한 2m 정도밖에 안 나오겠네요. 오늘은 볼락대를 가져왔고요. 오늘 대상어는 볼락입니다. 올해 볼락이 조금 일찍 나온다고 소식을 들어가지고 저도 오늘 청사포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혹시나 해서 청개비도 챙겨오긴 했는데 일단은 시작은 아직 낮이기 때문에 클리어 계열 1.5g 짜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저 바위 옆쪽으로 긁어오면 하다못해 낮에는 쏨뱅이라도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요. 라인은 지금 합사 0.45를 쓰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합사를 0.35라고 얘기를 잘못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0.45입니다. 0.45. 8합사 0.45 사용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치.
으쌰. 역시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나볼락 올라왔네요. <laughs> 사이즈 괜찮은데? 예쁜 볼락. 와, 20cm 좀 넘는 것 같아요. 예쁜 볼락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캐스팅만에 올라왔어요. 역시 청사포. 지금 1.5g의 클리어, 아지메 클리어로 잡았습니다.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요 발 밑에 한 1m 앞으로 수중여가 크게 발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딱 경계선에서 물었어요. 아직 청개비를 꺼내지도 않았어요. 나중에 이제 야간이 되면, 밤이 되면 집어등을 켜고 이제 청개비를 쓰기 시작하면 볼락 마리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왔다. <laughs> 으쌰, 두 마리째 또 볼락 올라왔습니다. 얘도 킵 사이즈 넘습니다. 올해는 볼락이 좀 빨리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라이트 게임의 계절입니다. 야, 재밌다. <laughs> 그 앞쪽에 물이 이렇게 약간씩 돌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 고기가 많아요. 아, 입질. 얕은 입질. 왔습니다. 오호, 힘 쓰는데. 오호. 우와, 이거, 우와. 자, 또 볼락 왔습니다. 세 마리째. <laughs> 야, 귀엽다. 예, 예쁜 볼락 왔습니다. 야, 세 마리째. 자, 지금 이제 해가 더 지기 전에 전망대 밑으로 옮겨 가지고 집어등이랑 조명을 한번 세팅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세 마리나 잡았기 때문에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가는 길이 막 좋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위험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 갯바위 길이 울퉁불퉁해서 그러니까 뭐 크록스 같은 거는 신고 오시면 안 돼요. 운동화 신고 오셔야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계단을 타고 넘어가면 이제 전망대 밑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갑시다. 밑에 도착을 했습니다. 발 앞쪽이 한 1m 정도 밑에 여가 쫙 발 밑으로 깔려 있네요. 랜딩 할 때 파고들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2g 지그헤드에 지금 청개비를 달았습니다. 제가 이 물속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겉에만 봐서는 전갱이가 많이 있을 느낌입니다. 막 여들이 주변에 많고 숨을 곳이 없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그헤드는 2g이고요. 청개비이기 때문에 생명체가 있으면 뭐든 청개비라서 한번 물어줄 겁니다.
국산 청개비를 사고 싶었지만 요즘에 국산 청개비 작업을 안 한다고 하셔가지고 Made in China입니다. 중국산. 맞습니다. 그치, 이번에 후킹 제대로 했다. 자, 뭐냐? 후! 자, 볼락 또 왔습니다. 자, 네 마리째. 네 마리째 볼락입니다. 자, 볼락이 있긴 있네요. 자, 어디 있는지 찾았습니다. 제 기준 11시 방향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채꼴로 쭉 탐사를 해봤는데 다른 곳에 반응이 없었는데 딱 저기 11시 지점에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그 입질도 폴링할 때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렇게 포인트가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왔어요. 후후. 볼락입니다. 볼락. 자, 마음에 안 든다니까 또 올라왔어요. 자, 5마리째. 자, 포인트를 저 우측 갯바위 쪽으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밑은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전망대 다리 밑에서 포인트를 다시 갯바위 쪽으로 옮겼습니다. 이 볼락을 잡으려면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초록색 집어등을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발 앞에 수심이 한 1.5m, 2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그헤드가 잘린 김에 2g에서 1.5g짜리 바꿨고요. 1.5g짜리가 입질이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왔습니다. 호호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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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뭔지 몰라 큽니다. 우와, 드랙 좀 잠그고. 우와, 와, 오늘 이거 장원이에요, 장원. 으아, 으쌰, 후, 대전갱이. 우와, 미쳤다.
안녕히
우와.
31?
네.
31 정도.
네, 딱 30일 정도. 35 넘습니다. 30. 우와. 와, 며칠 전에 제가 이기대에서 전갱이 3자를 잡았는데, 와, 그때 잡은 것보다 오늘 여기서 잡은 게 더 큰 것 같아요. 와, 청사포에서 그렇게 큰 게 나오다니. 볼락도 나오고 대전갱이도 나오고, 아, 청사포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쇼크리더는 0.85였는데 쇼크도 안 터졌어요.
이 지그헤드도 진짜 튼튼합니다. 토끼루어 지그헤드 1.5g 짜리였어요. 와, 다 와가지고 제가 집게질을 실패해서 지그헤드 매듭에서 터졌습니다. 왔어요. 그치, 그치, 고기가 있다고. 오, 전갱이다. 으쌰. 오호. 네, 전갱이 올라왔습니다. 씨알 괜찮네요. 청개비 달고 리트리브 하니까 전갱이가 물어주네요. 야, 이거 수심 한 1m도 안 될 건데. 왔습니다. 오호. <laughs> 네, 또 왔습니다. 야, 청사포 좋네요. 다 나오네. 볼락도 나오고 전갱이도 나오고. 네, 지금 물이 계속 들물 상태이기 때문에 만조가 되면 이 발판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조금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아, 입질은 들어오는데 조금 더 높은 포인트로 옮겨 가지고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집어등을 켜놓으니까 요 발 밑에 작은 볼락들이 벌써부터 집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는 잘 안 비치는데 한 네다섯 마리 정도가 지금 놀고 있어요. 왔습니다. 오, 힘쓰는데. 오, 와, 힘쓴다. 와, 뭐지? 우와, 쏨이, 쏨. 쏨입니다, 쏨. <laughs> 역시 첫 쏨뱅이입니다. 으쌰, 볼락 맞네요. 바로 앞에 볼락이었어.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그때도 이 볼락 사이즈 작더만. 네, 마지막으로 포인트를 또 옮겼습니다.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상가에서 조명이 바다 쪽으로 비추고 있어서 여기는 집어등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곳이에요. 그래서 저 불빛이, 조명 불빛이 닿이는 곳으로 캐스팅을 하면 아마 볼락이 나올 겁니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테스트 삼아서 몇 번 캐스팅을 해봤는데 작은 볼락이 한 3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밑에 수심은 한 1m에서 1.5m 밖에 안 되고요. 지그헤드는 1.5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닿으면 밑걸림이 생기기 때문에 바닥에 딱 닿기 전에 한 중층, 상층 이렇게 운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shallow권 포인트는 왔습니다. 후후.
샤, 또 갈볼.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갈볼입니다. 갈볼. 얘기를 하다가 말았는데 이렇게 수심이 낮은 곳은 호핑을 해도 되는데, 호핑하면 바닥에 밑걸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캐스팅 하고 나서 천천히 상층으로 리트리브를 해도 볼락이 있으면 물어줍니다. 오히려 수심이 낮기 때문에 밑에서 보고 올라와요. 왔습니다. 으쌰. 네, 볼락 한 마리 더 왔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예쁜 청볼이네요. 방금 했던 것처럼 똑같이 그냥 던질 지 없이 그냥 1.5g 지그헤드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폴링 바이트. 짜짜짜짜짜. 쯔샤. 오, 이거 사이즈 괜찮네요. 네, 청볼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얘는 킵 사이즈네요. 얘는 한 20 정도 됩니다. 왔습니다. 방금 농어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작은 농어 새끼네요. 야, 그렇게 농어 치러 갈 때는 안 나오더니. 네, 이제 정리를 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사포에서, 오늘은 낚시를 조금 오래 한 것 같아요. 청사포에서 한 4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 긴 시간 동안 참 재밌게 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낚시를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3자 전갱이도 잡고, 그리고 볼락도 한 20마리에서 한 30마리 정도, 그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너무 작은 것들은 바로바로 방생을 해줬고요. 그리고 킵 사이즈가 넘는 것들은 두레박에 지금 담아놨는데, 두레박을 한번 열어보고 너무 많기 때문에 어차피 다 들고 가도 못 먹습니다. 제가 딱 먹을 만큼만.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이 잡았습니다. 이것만큼 잡았는데 킵 사이즈 안 되는 걸 바로바로 방생을 해줬고요. 얘들은 다 킵 사이즈가 넘는 애들입니다. 근데 너무 많기 때문에 그나마 살아있는 애들 살려주고 큰 놈들, 죽은 놈들이랑 큰 놈들만 몇 마리 가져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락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봐.
간에 기별도 안 가게 잡았네.
딱 먹을 만큼만 가져오고 나머지는 살려줬다.
어느 게 맛있는 거고?
볼락 5마리에 쏨뱅이 한 마리 섞여 있습니다.
오, 괜찮네.
맛있나?
오, 진짜 괜찮아.
그래, 니 볼락 좋아하더라.
근데 이거 다 볼락이야?
한 마리만 쏨뱅이야. 뭔지 몰라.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